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음은 빛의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우리의 모든 현장을 밝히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첫 사역이요, 말씀 사역임과 동시에 모든 어둠의 현장을 빛으로 비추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빛의 캠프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는 아담과 하와의 에덴도 빛이 임하니까요, 창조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모르는 창조 이전의 상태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1장 2절입니다. 짧게 나온 것 같죠? 요한계시록 12장에 나와 있습니다. 창조 이전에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 천사를 창조하십니다. 아담과 하와 이전에 천사가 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 이전에 창조된 천사가요, 타락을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옛뱀 곧 마귀라, 사단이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분열시키는 존재가 이 땅에 출현한 겁니다. 그것이 창세기 3장입니다. 흑암을 압니까? 어둠을 모릅니다. 사단을 압니까? 모릅니다. 하나님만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살면 되는데요, 모르는 거예요. 말씀 놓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인간 스스로가 말씀 놓친 것 같은데요, 옆에서 자꾸 도와줍니다. 부추깁니다. 사단이 있습니다. 사단이 있는 걸 아담과 하와가 몰랐던 겁니다. 지금 우리 현장도 동일합니다. 몰라요. 아니, 귀신이 어디 있다고. 나중엔요, 천사가 어디 있습니까? 모르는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 공청회 영상을 봤잖아요. 신학교 교수가 말합니다. 천사가 어디 있습니까? 신약시대엔 천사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도 말씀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와 있는데요, 주의 모든 말씀을 수종드는 천사가 지금도 움직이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모릅니다. 목사가 모릅니다. 신학교 교수가 모릅니다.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 모릅니다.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당하는 거예요. 어둠에 잡히고 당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거예요. 남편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합니다. 사람을 얘기해요. 사람 마음, 생각 속에 들어가서 잡고 있는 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이 거하시는 존재로 창조하신 겁니다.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여야 한다. 그래야 응답받는다. 그래야 열매 맺는다. 그래야 산다. 날마다 우리를 소생시켜 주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이 계시다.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땅끝까지 증인될 것이다. 근데 우리는 자꾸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종교입니다. 인간이 지금도 모르는 것. 이 모르는 건요, 내가 율법으로 깨달으려고 그러고 신비로 체험하려고 그러고 누가 주는 힘인지도 모르는데요. 그 지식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발견돼야 되는데요. 모르는 겁니다. 모릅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2절에는 공중권세 잡은 자가 있다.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 있다. 흑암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아니면 악령입니다. 다른 데 안 보셔도 됩니다. 여러분, 내 자신을 보셔도 알지 않습니까? 어느 날은요 좋았다가 어느 날은요 내 영적인 상태가요 완전히 바닥이에요. 뭡니까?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거하시고 말씀으로 내가 말씀 속에 있으면 힘이 나요. 살아요. 근데 뭔지 모르게요, 어떤 날은요 바닥을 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아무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고, 어떤 날은 내 입에서 자꾸 저주가 퍼부어지고, 뭡니까 이게요? 내 안에요 up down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기복입니다. 내가 좀 뭐 된 것 같으면 하나님 내 안에 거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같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으면 이건 뭐냐 싶기도 하고. 창세기 1장 2절은요 빛이 있어야 될 이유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왜 빛이 임하셔야 됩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셔야 됩니까? 온통 세상은요 혼돈스럽습니다. 혼돈합니다. 분별이 안 되는 겁니다. 뭐가 맞는지 뭐가 틀린지 지금도 사람들이 따지고 있잖아요. 뭐가 생명이고 뭐가 죽음인지 모르는 겁니다. 이게 무조건 맞다는 겁니다. 근데 그 맞는 걸로 나를 못 살립니다. 내 자식을 못 살립니다.
여러분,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진리로, 뭐 진리가 없습니다마는 살릴 수 있겠습니까? 맞는 말 계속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요, 비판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의 것 보지 말고 네 눈에 있는 들보를 빼라. 우리가 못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8절까지 보시고 그 이후에 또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거룩하고 거룩하신 보좌로 영광으로 나타나셨고요. 이걸 보게 하셨습니다. 눈을 여셔서 하나님의 보좌를 이사야에게 보게 하셨습니다. 성삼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의 천군 천사가 임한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 모두는요, 다 못 봅니다. 우리를 지키고 이 시대에 제일 전성기였던 왕이 죽었고, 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할까? 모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절망했습니다. 모세가 거의 하나님급이었거든요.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존경하는 대상 중에 하나가 바로 모세입니다. 그리고 또 누가 있습니까? 엘리야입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17장에 변화산에서 주님 곁에 모세도 보이고 엘리야도 보이는 겁니다. 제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주님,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우리 여기 삽시다. 본 겁니다. 그리스도만 봐야 되는데요. 모세도 보이고, 이야. 지금도 한국교회와 세계교회 보십시오. 능력 있는 목사 보면서 이야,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그 이후에는요, 대책이 없습니다. 사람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바라보셔야 됩니다. 그 모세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 데리고 가나안 땅 들어갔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을 보고 사울을 봤을 때도 그랬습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우리가 사람 볼 때도 평가를 한다니까요. 내가 평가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럴 존재가 아니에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건데 내가 뭐 좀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자꾸 일에 걸리고 문제, 사건, 사람, 갈등에 걸리는 겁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니면 일도 뭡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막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맞죠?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하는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더 크신 일을 우리는 확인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모세를 눈이 희어지지 않고 그 마지막까지요, 시내산까지 또 올라가서 거기서 주님을 바라보고 천국 가지 않습니까?
120이었는데요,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 그 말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불러가신 겁니다. 기력이 쇠하여져서 그냥 노년이어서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세의 정확한 시간표를 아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인도받습니다. 그래서 현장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보셔야 됩니다. 이사야에게 눈을 열어서 보게 하셨고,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듣게 하셨고, 깨닫는 마음을 줘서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깨닫는 마음을 줬습니다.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을 새벽마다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내가 가고 싶은 데 가잖아요. 내가 보고 싶은 거 보고요. 내가 듣고 싶은 거 듣습니다. 그 속에 복음이 있습니까? 날마다 복음을 보고 복음을 듣고 복음을 마음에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살아요. 그럼 우리는요, 혼돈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오직 그리스도만 진리이십니다. 그래서 진리라는 뜻을 원어로 풀어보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신다 라는 뜻이 바로 진리입니다. 여러분, 진리를 아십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진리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 교회와 우리의 장막과 우리 후대 후대까지 이 진리가 전달되어진 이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럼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뭡니까? 진리를 붙잡고 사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진리를 놓치니까 율법만 붙잡고 인생이 끝났습니다. 진리입니다. 나를 살리신 그리스도, 내가 만난 그리스도, 우리의 자녀들이 만날 그리스도, 또 새가족과 앞으로 올 다민족들과 모든 영적 문제, 어둠 가운데 내 인생이 왜 이런지, 내가 왜 태어났는지, 내가 뭘 해야 되는지, 혼돈 속에 있는 모든 영적 문제 있는 자들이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린 이 언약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삽니다. 공허입니다. 교회를 다녀도 안 채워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공허할까요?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얻고자 하는 내 동기가 있고 내 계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분명 이렇게 될 텐데. 성경에서는 원리가 딱 하나 있습니다. 성경의 원리, 구원의 원리, 응답의 원리, 바로 영접입니다. 주인으로 고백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지 않으니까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굽니까? 나예요. 그러니 공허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그걸 나는 다 채워야 되거든요. 다 채워야 될 인간이거든요. 창세기 3장 보십시오. 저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생각도 없었는데 마음에 생각에 어둠이 밀려 들어오니까요. 저게 내 손에 있어야 되는데 꽂힌 겁니다. 잡힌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납니다. 목사가 뭐에 꽂히잖아요? 그럼 그걸 해야 돼요. 그걸 보고 세상 말대로 그냥 필 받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냥 필 받아서 그냥 사람 만나서 결혼합니다. 그게 창세기 6장입니다. 이거다 싶어서 계속 이거 하나만 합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잡힙니다. 바벨탑입니다. 분열되고 집착되어 있고 중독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채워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자꾸 다른 걸 해요. 교회 안에서도 다른 거 합니다. 율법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신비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박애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나중엔요, 종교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WCC 본부가 스위스에 있답니다. 스위스는요, 전 세계에서 뭐 UN도 있고 뭐 안락사도 지금도 존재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인권을 가장 존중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WCC 본부가 있는데 세계 종교 기구입니다. 그 안에 교회들, 가입되어 있는 교회들이 다 있답니다. 그럼 한국에 있는 교회들도 다 있겠죠. WCC는 어떤 단체입니까? 종교, 기독교, 천주교, 불교 모든 종교가 다 하나다라는 의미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순서가 있습니다. 무당이 초혼제를 해서 귀신 부르고요. 나중에는 목사가 기도하고요. 그리고 뭐 스님도 와서 뭐 하고, 나중에는요 신부도 와서 뭐 하고, 그걸 보고 예배라고 합니다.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이사야가 예배가 됐습니다. 예배가 되니까요, 보좌의 주님을 만나는 겁니다. 예배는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창세기 3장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의 길이 되시는 겁니다. 예배. 내 인생의 모든 문제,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겁니다. 예배. 사단의 모든 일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되신 천명, 소명, 사명을 누리는 예배 속으로 들어가게 하신 겁니다.
이사야가 천명, 소명, 사명이 발견되어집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빛의 사역입니다. 지금도 흑암은 방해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은 계속 우상숭배하게 냅둡니다. 더하게 합니다. 누구를 공격할까요? 복음 가지고 있는 우리 교회 가만 놔두겠습니까? 언약 붙잡고 전도운동하고 선교운동하고 렘넌트 키우려고 하는 우리 산업인들, 우리 중직자들 놔두겠습니까? 어려서부터 예수가 그리스도 고백하고 자라는 우리 후대들 가만 놔두겠습니까? 가만 안 놔둬요. 제가 사단이라고 해도 가만 안 놔둘 것 같아요. 뭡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 붙잡고 인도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거하시는 망대로 나를 세우는 겁니다. 빛의 망대로 새벽마다 주 여호와 하나님의 빛을 날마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빛으로요. 말씀으로요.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셔서 나와 함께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요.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 모든 인간 구원하시려고 육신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오셔서 오늘도 내 인생의 주인 되시려 합니다. 그리스도로요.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내 마음, 생각, 영혼 속에 주인 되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통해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으로요. 이 새벽에 성령 충만 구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답이 나왔죠. 우리가 구할 것 있습니다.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보혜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내 인생이 하나님의 언약 가진 전도자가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내 인생의 빛의 자녀로, 아무것도 아닌 내 인생을 빛의 사자로, 아무것도 아닌 내 인생을 빛의 대사로 인도해 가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모든 현장 속에 빛의 제사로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말씀 붙잡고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 모든 심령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인생이 창조 이전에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의 상태를 모르고 지금도 흑암 속에 끌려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든 인생에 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빛 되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살아가도록 오늘 우리 모든 심령을 비춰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비춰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비추시고 하나님의 영상으로 비추사 하나님, 진리 되신 그리스도로 우리 모든 심령을 비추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었던 내 인생의 모든 공허함에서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주여, 바닥이 없이 계속 깊어만 가는 반복되어지는 내 인생의 모든 영적 문제, 흑암의 상태에서 나를 건지시며 우리의 가정과 가문과 후대를 건지시며 성삼위 하나님의 보호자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간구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람 보지 않게 하시며 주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가 구하오니 아버지여, 하나님의 자녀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악령 충만하고 흑암 충만한 이 세상과 현장 속에 하나님께서 빛의 자녀로, 빛의 대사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주여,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의 보좌를 보게 하시며 주의 천군 천사가 주의 몸된 교회와 모든 장막과 우리 성도들과 후대 현장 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 속에 성삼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